자, 오늘 드디어 제삼 회 롤린이 대회 top laner 먼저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리고 지금 제가 다 이거 전적을 본 거라 가지고 다 온랭이십니다, 지금. 어, 저 다 롤채티어임. 일단은 단판제로 할 건데 만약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났다, 다들 뭐 시간이 좀 괜찮다 하면은 더 진행을 해보도록. 오, 되게 간다 간다 간다. 일단은 일 팀 탑님은 이제 자기 주력 픽인 워웍을 꺼내셨고, 일 팀은 워웍, 자크, 럭스, 미포, 아무무. 어, 상당히 한타 좀 좋아 보입니다. 어, 스킬을 알고 있다고 말하셨던 나서스. 오, 비에고 사일러스 좀 약간 롤린이들한테는 좀 어려운 픽이긴 한데, 오, 르블랑도. 어, 이 팀은 약간 난이도가 있는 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관전자이기 때문에 아마 어, 관전 대기가 좀 있습니다. 일단 삼 분 동안 좀 전력을 분석을 해보자면은, 이제 일 팀은 다소 롤린이들이 좋아하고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좀 쉬운 한타가 상대적으로 좀 좋아 보입니다. 이 팀은 반면 비에고 르블랑, 솔직히 저도 잘 못하거든요. bottom은 이제 좀 무난한 조합이라서 음, 좀 봐야 알 것 같아요. 양팀 다 bottom 조합은 세 보입니다. 아, 또 이럴 때는 저걸 해야죠. 그쵸? 도박을 한번 걸어볼까요? 일 팀, 이 팀, 오른쪽. 얼마나 긴장하시겠어요. 이 중에서는 이제 협곡을 별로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이제 몇 달 안 되신 분들도 계시고, 예쁘게 예쁘게 채팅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단 이 게임의 관건은 워웍이, 워웍 장인 과외를 봤을 확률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스가 과연 스택을 얼마나 쌓을지, 르블랑이 어떻게 할지. 어, 좋아요. 어, 긴장된다. 허! 재밌겠다. 오, 아니, 아니, 롤린이 분들이 왜 이렇게 스킨이 삐까번쩍하죠? 아, 말씀드린 순간 케이틀린, 어둠의 수확 케이틀린이고요. 롤린이 대회 할 거야. 오, 지금 일 차 포탑으로 <laughs> 달려가고 있는 케이틀린. 어제 인베 방어를 지금 서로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양팀 정글이 다 저걸 안 샀네. 물약 하나를 안 샀네. 오, 인베 가는, 인베 가는 건가? 어, 지금 세 명이서 인베 가고 있어요. 오, 인베 왔어요. 인베 왔어요. 인베는 아니고 약간 서로 간만 보는 느낌인데, 어, 룰루님 어디서 배우셨는지 모르지만, 어, 서로 룰루랑 럭스랑 웃고 있습니다. 약간 칼바람을 하고 있어요. <laughs> 롤린이 분들이 이제 또 칼바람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자, 이제 leash 들어갑니다. 어, bottom leash를 안 해줬어요. <laughs> 아, 일 팀 bottom leash 그런 거 몰라요. 어, 자크 지금 레드에다 강타 쓰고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 팀은 그래도 이제 leash라는 개념을 알고 있네요. 어, 룰루 피가 왜 이렇게 깎였죠, 근데? 아, 그 와중에 케이틀린 점멸이 없군요. 아, 지금, 지금만요. 케이틀린 지금 텔레포트 들었어요. 아, 그래도 지금 <laughs> 아, 저거 벽이 안 넘어지거든요. 아, 벽이 넘어지는 줄 알았던 우리 비에고가 그래도 일단은 jungling 지금 나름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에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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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섰어요. 어, 어, 생각을 해보니 이걸 먹어야겠어요. <laughs> 아니, 왜 멈춰선 거야? 이를 저렇게 쓰면 안 되긴 하거든요. 오, 아무무 여기 숨어있다가 아니, 아, 날카롭긴 했으나 아, 혼자 날카로웠어요. 아니, 미포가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아무무가 여기 있는 거죠? 아, 날카롭긴 했는데 혼자 날카로웠습니다. 아쉬워요. 어, 그 와중에 자크가 어, 미드 갱 어, <laughs> 아, 점프가 조금 미스가 있었습니다. 아, 여기 도착 지점에 날아가던지 아니면은 돌아간 지점에 썼어야 됐는데 둘 다 안 된 모습이었고. 오, 잠깐만요. 오, 잠깐만. 어, 너무 어, 어, 이 너무 오, 오, 너무, 오, 자, 방금 자크 스킬 샷 좋았고요. 하지만 자크는 패시브가 있습니다. 럭스가 지금 원딜 마냥 열심히 때리고 있고요. 어, 럭스님 스킬 샷 좋습니다. 어, good good. 지금 분당 씨에스가 <laughs> 심상치 않아. 지금 정글들이 제일 씨에스가 많아요. 그 와중에 mid 솔kill 났네. 이것도 한번 봅시다. 오, 풀피였어요. Q, 궁. 이거는 메이지들의 싸움이 아니라 약간 흡사 top의 싸움 <laughs> 같은데? 둘 다 원거리 챔피언인데 근접으로 싸우고 있네요, 둘 다. 아, bottom에서 좀 치열한 싸움이 있었군요. 어, 이거 자크가 잘 덮치면은? 오, 오. 어, 확실히 이 팀이 bottom이 조금 더 숙련도가 있어 보입니다. 이 팀은 일단은 bottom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일 팀은 미드 정글, 그리고 top은 조용합니다. <laughs> top은 매우 조용. 자, bottom이 또 심상치 않습니다. 오! 오! 비에고! 이거 무슨 일이야? 아, 케이틀린 아쉽게 놓치고. 오, 비에고 궁 썼어요. 오, 변신할 줄 알아요. 변신했어요. 아무무 스킬 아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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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맞췄어요, 맞추기는. 오, 오, 나름 비에고스럽게 했습니다, 지금. 오, 그 와중에 잠깐만. 자크가 먼저 들어갔는데 워윅은 빼려다가, 아, 서로 상의가 안 됐었나 보네. 맞진 않지만 일단 배리어는 켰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워윅이 배리어를 드는 이유가 피가 적을 때 그 패시브를 유지를 하면서 싸우려고 배리어를 드는 거거든요. 럽샷이 나와서 나서스는 만족스러운 싸움이었을 것 같습니다. 르블랑 씨에스가 좀 멈춰있네. 오, 그 와중에, 어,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지금 전령 풀었어요. 오, 날카로워. 나름 날카로워, 지금.
날카롭게 들어왔다가 지금 날카롭게 맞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 어, 르블랑, 아, 아쉬워. 평타인데! <laughs> 아이고. 아니, 스킬을 쓰고 빠지지 않습니다. 어, 평타를 쳐가지고 어떻게든 지금 평타를 우겨넣고 있어요. 점화를 썼으면 오히려 잡았을 텐데 점화를 안 쓰고 확실히 평타를 치겠다. 그런 마인드. 어, 지금 전령 풀어가지고 미드 이 차까지 나갔습니다. 레드팀. 아, 물, <laughs> 마나문의 케이틀린. 마나문의 수학 텔힐 케이틀린. 이거 히트다. 오, 지금 이 대 일로 하고는 있는데. 와, 어떻게 이 조합으로 럭스를 못 물 수가 있어? 어, 럭스가 지금, 어, 럭스, 아이고, 오, 설마? 와, 아쉬웠다. 아, 럭스 더블유 센스 좋았는데. 그치만은 럭스가 드디어 잡혔습니다. 제압을 지금 털렸고요. 오, top은 무슨 일이야? 오, 나서스 어디가? 나서스 어디가? <laughs> 나서스, 나서스 한 바퀴 돌아서 도망가는 모습. 굳이. 오, 유치아 썼어요. 집 가는 모습. 오, 딸피의 유혹. 오, 궁으로 오히려. 오, 오히려 궁으로 역킬각 냈어요. 어, 나서스 의외로 지금 선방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나서스가 지금 선방하고 있고, 지금 십육 분에 백사십칠 스택 상당히 못 쌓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템 선택이 좀 아쉽네요. 보통은 이제 광휘의 검을 먼저 올리는데, 아, 자크가 오는 걸 보고 이제 피하는 모습 이라고 생각했지만 뭔가 깔짝거리는 모습. 오, 아, 와드를 굳이 했어요, 가서. 어, 자크가 부시에 들어가는 걸 보긴 했는데 확실하게 와드를 해야겠군 하면서 와드를 했습니다. <laughs> 굳이, 굳이 와드를 했어, 가가지고. 어, 나와서 좀 위험합니다, 지금. 어, 삼 인 다이브. 오, 르블랑이 구하러 왔어요. 오, 궁 썼고. 나서스가, 아, 지금 나서스가 궁이 없는 상태였어요. 와중에 올라온 럭스를 네 명이서 지금 떼거지로 가서 잡았습니다. 오, 슈렐 쓰고. 어, 룰루 센스가 좋아요, 지금. 아, 드디어 배리어를 제대로 쓰긴 했는데 아쉽게도 죽었고요. 아, bottom이 잘 크니까 지금 올라와 주니까 위에도 지금 상체가 풀리고 있습니다, 레드팀. 그리고 르블랑 드디어 킬을 먹었고 씨에스는 마흔세 개. 르블랑 씨에스가 좀 눈물이 납니다. 자연스럽게 미드 이 차까지 박치기 하는 거 성공했고, 미드 이 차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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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laughs> 아, 물반 고기 반이었는데. 워워님, 우리 워워 most 일 프레스티지까지 사신 닭백숙님이 안타깝게도 궁을 못 맞추셔서. 어, 지금, 지금 미드 계속 압박당하고 있거든요. 지금 럭스가 top을 밀 때가 아니거든요. 럭스님, 돌아와야 해. 럭스야, 넌 나서스가 아니야.
지금 미드 지금 다 날아가고 있거든요. 자크 지금 패시브 빠졌고요. 이를 어째, 이를 어째. 미드 막아야 되는데 지금 라인 클리어가 가능한 사람이 럭스인데. 어? 오, 그 와중에 어, 처형당했습니다, 룰루. 어, 화났어. 오, 아, 다 처형당. <laughs> 아니, 아, 이게 뭐야. 어, 그 와중에 럭스 꼿꼿이 아직도 top 밀고 있어요. 오히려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었어요. 미드에서 두 명이 처형당하는 바람에. 현재 나서스의 스택은 이백삼십 스택. 좋지 않아요. 어, 나서스 열심히 때리고는 있는데 죽어버렸고. 어, 근데 이거 잘하면은, 아, 이거, 이거 럭스랑 자크가 너무 좋다, 조합이. 둘이 진영 붕괴하면서 계속 딜을 박으니까 럭스 자크가 지금 다 때려 부수고 있습니다. 오, 또 비에고 또 이니시. 오, 이번 이니시 나쁘지 않은데요? 오, 그치만 아무무 궁 잘 들어갔고. 오, 아무무 캐틀 궁에 잘렸습니다. 어, 캐틀이 지금 안정적으로 딜을 넣고 있어요. 아, 덫을 밟았는데 저거를 못 때리고 아쉬워. 오, 자크 풀 썼고요. 피 많은데. 오, 상대 다 딸피거든요? 캐틀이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지? 오! 오, 그 와중에 나서스. 지금 딜이 별로 안 나오긴 하는데 괜찮아. 숟가락 살인마야 지금. 숟가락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천 원 먹었어요! 나서스! 나서스 천 원 이거 크거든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것 같아. 오. 오케이, 그래서 오히려 오는 거 바론으로 유혹해서 오, 잘 잡았어요. 이거 좋아요. 오, 낚시 플레이 좋습니다. 어, 이거 워윅이 잘하면 다 쓸어버릴 수도 있는데. 아, 그치만 씨씨기 앞에서는 어쩔 수 없고요. 위에 숨어 있었던 럭스. 아, 도망갔습니다. 오, 나서스님! 당신 mana가 없어! 당신 있는 건 평타밖에 없어! 어, 깨달았어요. 깨달았어요. 아, 나 평타밖에 없네. 도망가, 도망가. 티티 도망가고 있습니다. 도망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집을 가면 어떡해요! <laughs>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아, 그 와중에 비에고 아직도 집 못 갔어요. 잘렸어요. 와, 이십삼 대 이십삼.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오히려 그리고 레드팀이 용을 두 개를 챙겼어. 오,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무슨 일이야, 이거. 잠깐만. 야, 그 와중에 미스포춘 솔룡하다가 <laughs> 얘들아, 용은 내가 먹을게 했는데? <laughs> 아니, 뺏는 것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뭐 없이 뺏어. 뺏는 것도 되게 심심하게 뺏네. 그 와중에 르블랑이 죽었고요. 어, 자크 잘 들어왔어. 아, 이거 캐틀이 상대가 씨씨가 너무 많아요.
오, 그 와중에 나서스 일 대 사 도전 중 실패. 오, 그 와중에 아무무 땄어. 일 대 사로 아무무 따기 성공. 와, 나서스 언제 구 킬이야? 킬은 참 잘 먹었는데, 그죠? 아, 우리 르블랑 아직도 신발이 없어요. <laughs> 우리 르블랑 신발을 좀 사와야 할 텐데. 르블랑 비에고 왜 골랐을지 픽창에서부터 궁금했는데 아직도 궁금합니다. 증명하기 위해서. 하지만 증명에 실패한 것 같긴 합니다. 어, 지금 여기 삼팔선 깔고 있습니다. 넘어오지마, 넘어오지마. 지금 선 깔아놨어요. 어, 자크 들어갔고 나서스 궁 빨리 켰고 좋아요. 비에고 뒤쪽 찌르고, 아, 미포공이! 와, 미포공 대박 났어. 와, 미스포춘 quadra kill! 오, 자크 들어갔고, 아, 까비. 아, pentakill은 아쉽게도. 와, 미포 궁각이 너무 잘 깔렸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오른쪽이 약간 시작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운영이, 조합이. 사십 대 삼십일로 파란팀 일 팀이 승리했습니다. <laughs> 재밌다. 아, 이거 확실히 <laughs> 용이고 뭐고 그런 게 필요 없어. 일단은 딜량을 한번 볼까요? 오, 와, 봐봐. 이거 케이틀린이 진짜 딜을 잘 넣었어. 어, 되게 잘 우겨 넣었는데 이제 플래시가 없었고 돌풍이 아니라 이제 크라켄을 선택한 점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laughs> 르블랑 의외로 딜 좀 넣었습니다. 비에고보다 많이 넣었어요. 아, 너무 <laughs> 너무 웃기다. 아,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스펠 못 바꿨어요. 아이고. 방관이 아니라 치속에다가 돌풍, 점멸 요렇게 갔으면은 좀 딜을 더 잘 우겨 넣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조금 아쉬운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르블랑님, 그 르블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프레 스킨을 무턱대고 사버려서. 아, 프레스티지 스킨이 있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구나. 비에고님, <laughs> 비에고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세 보여서. 아, 아, 그 비에고, 비에고 스킬은 아시죠? 아, 비에고 스킬은 아시죠? 근데 더블유로 자꾸 벽을 넘으려고 하시다가 벽이랑 뽀뽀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건 몰랐어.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근데 한 번 못 넘으면은, 아, 못 넘는구나를 <laughs> 아실 수가 있는데, 그, 신발을 안 사셨는데, 알고 계셨나요? 협곡을. <laughs> 아, 아, 이유 있는 맨발이셨구나. 아, 협곡을 맨발로 즐기고 싶어서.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확실히 옛날보다 롤린이를 위한 패치를 많이 하긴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생각했던 그런 막 전혀 막 생뚱맞은 그런 상황은 좀 덜 나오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재밌는 대회였습니다. 오랜만에 롤린이 대회 했는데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 롤린이 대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롤린이 분들도 성장하셔서 훌륭한 부실골이 되시길.